멀리에 소리쳐 불러봐도 그 슬픈 메아리에 들리는 너의 이름 철새도 봄이면 돌아오는데 떠나버린 내 아들은 소식도 없네. 철없는 너를 이국 땅 낯선 곳에 피눈물로 보내놓고 마음고생 다 시킨 못난 애미를 용서하여라. 어린 내가 뼈아프게 번 돈 푼푼이 모아 이 애미 쓰라고 보내주면서 눈물로 얼룩진 편지에다 어머님 오래오래 사시라고 간곡히도 이르더만 강물 같은 세월은 흘러만 가는데 보고 싶은 내 자식은 어이되어 오지를 않나. 어제도 오늘도 너 기다리다 병든 몸 지팡이에 온 힘을 다하여 언덕 위에 올라와 아랫마을 정거장에 내리는 그림자를 보고 있었는데 너는 어이하여 오지를 않느냐. 강이야. 아이고 내 새끼, 어디서 모진 고생을 하고 있는겨. 불효자식 기다리다 늙으신 어머니여, 오매해 불망사의 뜻을 이제야 부여하는데 자식 걱정 한평생 그리움하고 별나라 가셨네. 제 많은 뉘우침을 천만 번 꾸고서서 무정한 긴긴 세월 가슴이 메입니다. 생전에 못다 자식의 도리 험한 양자리 해서 흐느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작품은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께 바치는 작품입니다. 우리 어머니가 60, 77에 돌아가셨는데 너무 시집살이 하면서 힘들게 살았습니다. 내가 너무 속이 터져서 너한테 얘기한다 하면 책을 엮어서 세상에 모든 사람에게 알리게 노라고 나는 귀찮아서 엄마의 넋두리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부모는 항상 끊임없는 사랑이 있습니다. 아무리 귀찮고 힘들어도 그분의 말씀을 들어주고 항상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싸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끝까지 <laughs> 공연을 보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댁내에 하시는 사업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